안녕하세요. 전자공학 전공 16학번 양기롱입니다. 저는 대학 및 학과를 선택할 때 제 적성과 취업을 고려하여 공학 계열 중에서 취업률과 취업의 질이 높은 전자공학 전공을 선택하였습니다. 입학 후에 전자공학 전공에서 경상남도와 한국항공우주산업인 카이와 협약을 맺어 맞춤형 취업 트랙인 카이 트랙을 운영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카이 트랙을 이수할 경우 대기업인 카이에서 현장 실습뿐만 아니라 채용 지원 시 서류 전형을 면제해주는 혜택이 있습니다. 저도 카이 트랙을 목표로 준비하여 현재 현장 실습까지 마치고 하반기 채용 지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학교는 고등학교와 달리 받을 수 있는 장학금이 많은데 소득 분위에 따라 지급되는 한국장학재단의 국가장학금과 학업 성적 우수로 받을 수 있는 교내 장학금 외에도 전자공학 전공에서는 등록금을 초과하여 생활비 및 도서구입비 명목으로 받을 수 있는 동호프렌즈 기탁장학금이 있습니다. 저도 이를 받은 적이 있는데 도서구입과 자격증 시험 응시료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전자공학 전공은 창원대학교에서 하는 링크 사업, 지역혁신 플랫폼 사업 등의 국책사업에 참여하여 연구 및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들을 지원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원은 capstone 디자인, 실무기술 교육 프로그램, 취업 및 창업 프로그램을 통해 저를 포함하여 전자공학 전공 학생들은 진로 및 취업에 필요한 많은 커리어를 쌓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창원대 전기전자제어공학부 전자공학 전공 학과장을 맡고 있는 박홍규입니다. 전자공학은 가장 작은 입자 중 하나인 전자, 그리고 그것의 흐름을 제어하는 학문입니다. 전자공학은 다이오드, 트랜지스터 등과 같은 전자의 움직임을 제어하는 전자소자와 그것들이 모여있는 시스템을 다 포괄하는 학문입니다. 창원대 전자공학과에서는 반도체, 디스플레이 등과 같은 전자소자를 다루는 학문과 그것들을 구동하기 위한 영상처리, 신호처리, 통신 등을 가르치고 있고요. 더불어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비한 AI, 빅데이터 등과 같은 학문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원대학교 전자공학과에서는 전자공학과 학생들만의 특별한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한국항공우주산업 트랙, 줄여서 카이트랙과 LG전자 인턴십이 있습니다. 특정 프로그램을 이수한 뒤 기업체에 현장 실습을 다녀오고 채용까지 이어지는 채용 연계 프로그램입니다.
그 밖에 다양한 기업들과 협업을 통해 학생들이 현장 실습을 다녀오고 또 채용으로 이어지는 프로그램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창원대학교 장학제도를 소개시켜드리자면 크게 국가장학, 교내장학으로 나뉘어 공통적으로 지급하는 것이 있고요. 한 학기 전자공학과 학생들의 장학 수혜율이 70% 이상입니다. 그 외에 전자공학과 학생들만의 특별한 장학금이 있습니다. 주식회사 동호프렌즈에서 제공하는 장학금인데요. 전자공학과 학생들 대상으로 1년에 20명을 선발하여 50에서 100만원 상당의 장학금을 서적 구입비 및 생활비 명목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전자공학과 학생들은 수업에 자체적으로 동아리를 만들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로봇 동아리 해냄터와 전기자동차 동아리 횡운차가 있습니다. 전국대회에 참가해서 수상을 목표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제 대기업으로 취업하는 학생들이 저희 쪽에서는 이제 삼성전자, 현대위아, 그 다음에 카이라고 하는 항공우주산업, 최근 들어서 이제 지멘스라는 그런 대기업으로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창원에 보면 아주 우수한 중견기업들이 많은데 이제 대표적으로 덴소코리아 일렉트로닉스나 GMB코리아, 한국화낙 등 이런 우수한 중견기업으로 저희들이 학생들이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이제 공기업에 많은 관심들을 학생들이 많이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 전자공학 전공 관련된 기사 자격증이나 NCS라는 이제 국가 직무능력이라는 시험이 있습니다. 그거 준비를 잘 한 학생들은 지금 한국전력공사라든지 한국철도공사, 그 다음에 부산교통공사 등 이와 같은 이제 공기업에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공부를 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대학원에 진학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그 학생들은 이제 졸업하고 나서 한국전기연구원, 그 다음에 한국전자기술연구원, 그 다음에 국방기술품질원 등에 취업을 해서 연구원으로 지금 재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공무원이나 군무원입니다. 저희들은 주로 이제 전자공학 전공이니까 일반 행정직보다는 이제 기술직으로 많이 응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 분야 또는 통신 분야 이런 쪽에 기술직으로 응시를 해서 높은 합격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저희들이 이제 3년간 저희 전자공학 전공 학생들이 약 한 65% 정도의 취업률을 보이고 있고요. 대부분 다 학생들이 큰 만족도를 가지고 지금 열심히 지금 기업에서 또는 이제 연구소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